잠깐만. <laughs> 잠시만요.
아, 또 끼었네요.
제가 한마디 하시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남자친구분의 한마디 대신에 쵸비 선수의 한마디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분에게 덕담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두 분이 오늘 몬스터 팬데이를 추억 삼으시면서 앞으로도 좋은 사랑 이어가시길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마지막으로 임성빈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소감 들어볼까요?
저도 똑같이 이제 첫 번째 라인을 푸시해서 넣었을 때까지는 어? 이거 괜찮은데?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<laughs> 첫 번째 라인에 걸리고 나서부터 함정이었구나. <laughs> 굉장히 이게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다음부터 이제 쥐잡듯이 맞다 보니까 정신이 나갈 것 같더라고요. 이제 후반 가서 원딜분께는 죄송하지만 원딜을 좀 버리고 <laughs> 네, top을 좀 갔습니다.
아, 그러셨군요. 근데 이제 듀로 선수와의 라인전